드디어 내 대학 첫날이야. 이 사람은 누구지? 에리카, 인사해. 새 룸메이트야. 안녕, 루미야. 근데 뭐야? 내 방이라고? 약속된 조건이랑 다르잖아. 여기 안 있을래. 아니야. 뭐? 너 설마. 난 교장이야. 그리고 더 이상 듣기 싫어. 이게 네 방이야. 끝. 정말 성가시네. 한참 전부터 기다려왔어. 루미, 난 너가 싫어. 내 모든 계획을 망치고 있잖아. 반드시 내쫓을 거야. 이건 시작일 뿐이고. 난 에리카야. 만나서 반가워. 나만 그런가? 좀 이상하지 않아?
Hmm.
너무 더러워. 정신 차리자, 루미. 이겨낼 수 있어. 일단 쓰레기와의 싸움이야. 시작하자. 으, 진짜 별난 룸메이트야. 쓰레기 너무 많아.
Huh?
야, 내 거야.
Hmm?
내 물건 건드리지 마. 슈퍼맨, 내가 구해줄게. 뭐 하는 거야, 진짜. 독성 폐기물 같아. 그만, 내 물건 버리지 마. 으, 이건 진짜 버려야겠다. 좋아. 이제 청소 이 단계로 넘어가자. 오, 휴대용 청소기.
Oh. Yeah.
시작해보자. 별거 아니네.
Hmm.
그래, 나도 쓸게.
Ooh.
이제 훨씬 좋다.
Yeah.
뭐, 그렇긴 하네.
Hmm.
다음은 뭐지?
Hmm.
이봐, 나 부르는 거야? 그래, 너 말야. 이리 와봐. 우리 벽 무슨 색으로 칠할지 골라봐.
Hmm.
어, 이게 마음에 드는데? 하얀색?
Huh?
너무 심심하잖아. 다시 골라봐. 이건 어때?
Hmm. Hmm.
그럼 이거. 좋아, 주문할게. 하얀색, 파란색, 라벤더. 주문 완료. 엘리베이터가 왜 이러지? 멈췄나? 어? 여기 맞네. 멈춰. 누구야?
음?
페인트 배달이요. 육십구 호. 아, 그렇군. 수고했어요. 여기 두고 가요. 내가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 허, 방을 칠하겠다고?
오.
내가 처리해주지. 인생에 색을 더해줄 거야.
어, 바꾸는 거 깜빡했네. 이제 됐다. 예술적이게 할 거야. 페인트 도착.
Oh.
가자. 이런. 밥시? 페인트 배달 왔길래. 색 잘 골랐더라. 그럼 이제 가져가. 빨리 칠하자. 행운을 빌어. 너희 검은 방에서. 롤러로 할까?
Huh?
붓으로 할까? 봐, 우리 페인트가 검정색이잖아. 두 번째 건 뭐야? 이해가 안 돼. 잠깐, 적어도 하얀색은 괜찮네. 내가 원하던 색이야. 이제 페인트 반품하자. 루미, 사인해줄 수 있어? 물론이지. 에리카, 좀 들어줘. 여기, 입고 받아줘.
Oh.
어, 고마워. 나중에 놀러와. 가자. 그만 얘기해. 만나서 반가웠어. 내 팬들 진짜 귀여워. 좋은 생각.
Hey.
믹서기가 필요해. 좋아.
Yeah.
완벽한 색이야.
Huh?
뭐 하는 거야?
Hmm.
좋아, 가자. 난 하얀색으로 칠할게. 이것뿐이니까. 완벽한 화이트. 이거 봐. 우와, 뭐 만든 거야? 섞어봐. 두 번째 색도 만들 거야. 우와, 파란색이야.
Yeah.
그리고 이건 핑크색. 너 진짜 천재다. 벽을 칠하자.
Hmm.
붓으로 하면 너무 오래 걸려. 롤러로 해야겠다.
Yeah. Huh?
뭐야, 엄청 빠르잖아? 나도 빨리 해야지. 아직 부족해. 뭐가 좋을까? 아, 이거다. 뭐 하는 거야? 나만의 발명품.
Yeah.
이름은 멀티 브러쉬.
Hmm.
완벽해. 내 원형 어때? 아직 완성 안 됐어. 부탁할게. 나쁘지 않아. 마음에 들어.
Hmm.
좋았어. 이제 바닥을 꾸며야 돼.
Hmm.
맞아. 러그가 필요해. 이 러그가 방에 딱이야. 만나서 반갑다. 뭐야, 그건? 카펫이에요.
안 돼. 먼지랑 세균 덩어리잖아. 당장 치워.
Hey.
버리고 와. 카펫 금지. 멍청한 규칙. 귀여운 털뭉치가 뭐가 문제야? 라부부?
Mm.
그래, 좋은 생각.
Yeah.
러그를 이렇게 쓰자. 뭔데?
Hey.
보여줄게. 어깨 올려봐. 핑크 털코트.
Oh.
플라밍고 여왕 같아. 이제 꿰매기만 하면 돼. 어? 풍선이네? 파티라도 있어? 네, 생일이에요. 생일 축하해. 다 컸네. 들어와, 어서. 문 열어줄게. 괴물이다. 안녕. 생일 파티 가도 돼? 케이크 가져왔어. 물론이지. 에리카를 위한 선물이구나. 이해했어. 어서 들어와. 좋아, 성공이야. 눈치 못 챘어. 케이크 여기 있어. 러그도 있네. 펴자. 좋아, 완벽해.
음?
이 두드리는 소리는 뭐지?
Huh?
모르겠어. 뭐 하는 거예요? 광고 붙이는 중이야. 할로윈이잖아. 사탕을 준비해. 알겠어요. 뿌! 이 시트 안에서는 아무것도 안 보여. 어디로 가야 하지? 어, 사탕이다. 안에도 더 있잖아? 말 안 해도 알아. 간다. Trick or treat. 가까이 와. 오, 맛있겠다. 전부 내 거야. 안녕. 외계인? 우와. 거의 납치당할 뻔했어. 사탕 두고 갔어요. 어, 사탕. 방문만이 날 진정시켜. 얼굴 봤어? 여기 유령 시트가 남았어.
Oh.
쓸 수 있겠다. 두 조각으로 자르자. 그리고 각자 염색해.
Yeah.
완성! 이제 침대 덮자. 맞아. 내 쪽이 훨씬 아늑해 보여. 뭔가 부족한데? 커튼 주문해야겠다.
Oh. Yeah.
바로 이거야.
음?
마음에 들어. 좋아. 주문 완료. 됐다. 피곤하네. 잠깐 눈 좀 붙이자. 상품 도착했습니다.
이건 뭐지? 미스터리 박스? 한번 보자. 커튼이잖아? 아니지, 커튼이었어. 좋아. 얼마나 잔 거야?
Oh.
어, 커튼 도착했대. 여기 있다. 열어보자. 빨리. 이게 뭐야? 모르겠어.
Aw.
개미용 커튼인가?
Oh.
나 아니야. 또 우리 방을 망치려는 거야. 좋은 생각이 있어. 확대 물약. 이걸 쓰면 돼. 넌 천재야.
Mm.
미니 커튼 꽉 잡아.
Wow.
엄청난데? 몇 방울이면 충분해. 이제 잡아당겨. 더 세게. 성공! 방이 더 귀여워졌어. 그치?
Hmm.
다음엔 뭐 할까? 오, 아이디어! 우와, 드럼 세트? 내 깜짝 선물 어때? 너무 좋아. 어디 둘지 알아? 이거 다 치우고. 좋아, 이제 아래로. 기다리는 동안 차나 마시자.
Oh.
고마워, 룸메. 그런데 말이야.
냠냠냠.
세상에, 얼마나 걸리는 거야? 인내심이 한계야.
Oh.
됐다. 진짜 무대 같아. 멋지다. 스타가 된 것 같아. 근데 뭔가 빠졌어. 드럼을 깜빡했잖아. 마이크 꺼낼게.
Yeah.
준비됐지? 물론이지. 하나, 둘, 셋, 넷. 어? 불이 꺼졌어. 무슨 일이야?
Aw.
전기가 안 들어와. 이상하네.
Hmm.
왜 불이 안 들어오지? 확인해보자. 플러그가 고장났나? 아니면 또 밥시가 한 걸 수도? 전기 금지.
Hey.
왜 불이 안 들어와요? 요금 안 냈잖아. 그래서 끊겼어.
Huh?
빚졌다고. 육십 센트?
Ooh.
진심이에요? 다 같이 어둠 속에서 살아야 돼. 전구도 뺄 거야. 아, 전구 다 뺏겼어.
Oh.
계획이 보이네. 이게 필요하겠어.
Yeah.
빚은 갚을게요. 마지막 전구. 뭐야, 일 달러? 빚은 육십 센트인데 일 달러 받았으니 사십 센트 이익이잖아. 인생 최고의 날이야.
Wow.
전구 엉킨 거 풀고 무대 위에 달자. 이 엘이디 strip도 좋겠어. 완벽해.
Oh.
좋았어. 어, 스피커. 이제 콘서트 준비 완료. 하나, 둘, 셋, 넷.
Yeah.
좋아, 셀카 찍자. Smile. 우리 명예의 벽이야. 이 벽도 뭔가 필요해 보여.
Hmm. <gasps> Mm.
나도 동의해. 좋아, 이제 완벽해. 영원한 best friend.